자, 오늘은 축복의 전조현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지금 서울 지역 아파트 가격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더 늦으면 안 된다고 하면서 영끌해가지고 아파트를 사려고 몰려들고 있어요. 여러분, 영끌이 뭐예요? 영원이라도 끌어모아서 그 정도로 악착같이 여기저기 있는 돈 다 끌어모아가지고 서울에 강남에 아파트를 산다는 거예요. 수요가 많아지니까 가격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정부에서 특단의 조치를 취했고 지금은 조금 주춤한 상태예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아파트 사려고 난릴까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더 오를 것 같은 거예요. 더 돈을 많이 벌 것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늦기 전에 서울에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사겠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아파트를 사려고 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대한민국 사회가 지금 미래가 불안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앞으로 한국 사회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한 투자처를 찾는데 아파트가, 부동산이 그나마 안전하게 느껴지고 이것이 가격이 오르면 나중에 돈이 생길 거잖아요. 그럼 미래에 좀 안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아파트를 사려고 하는 거예요. 미래가 불확실하니까요. 불확실한 미래에 그나마도 믿을 수 있는 만한 게 뭐예요? 뭐예요? 이거 동전을 하지 말라고 그랬죠? 크게 놀자고. 예? 돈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돈이 있으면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져도 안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또 가만히 생각해 보면 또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돈이 많다고 해서 암에 안 걸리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다고 해서 교통사고 안 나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다고 해서 인간관계가 항상 풀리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다고 해서 항상 잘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어쨌든 돈이 있으면 좀 괜찮겠지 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한다? 그럼 불확실한 미래가 몇 년 뒤를 말하는 걸까요? 10년 뒤? 20년 뒤? 30년 뒤? 언제를 대비하는 거예요? 그 다음은요? 그 다음은 없어요. 보통 불확실한 미래는 10년, 20년, 길어봐야 30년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10년 후, 20년 후, 30년 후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정말 두려워할 것은 10년 후, 20년, 30년 후가 아니에요. 그 다음이에요. 죽음 이후의 삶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싫든 좋든 우리 모두는 우리 각 사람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다 서게 될 거거든요. 정말 무서운 게 바로 그거거든요. 죽음 이후의 삶을 어떻게 할 것인가? 제일 심각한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얼마나 한심한지 그런 건 준비하지 못하고 10년 후 물가 상승, 20년 후 경제 위기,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파트 사면 천국 티켓 저절로 나오는 건가요? 돈 있으면 영생에 관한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답니까? 제가 아는 분이 이런 분이 있었어요. 강남에 아파트에 살고 계셨는데 재개발을 기다리고 계셨어요. 이 아파트가 TV에 매번 나오는 그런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재개발되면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뉴스에서도 늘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 재개발되면 뭐 얼마 될 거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거기서 꾹 참았어요. 아파트가 낡아가지고 정말 문제가 많았는데 그래도 재개발 될 것을 기다리면서 꾹 참았어요. 그러다 몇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이거 실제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정말 이래요. 세월이 얼마나 빠른 줄 아세요? 세월이 정말 빨라요. 인생이 정말 짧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인식하지 못해요. 굉장히 오래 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월이 길 거라고 착각을 하고 살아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죠. 2002년 월드컵 기억나세요? 안정환 생각나세요? 박지성 생각나세요? 예? 그때가 몇 년 전인 줄 아세요? 벌써 20몇 년 전이에요. 세월이 이렇게 빠릅니다. 인생이 이렇게 짧아요. 그런데 20년, 30년을 대비하기 위해서 그거에 올인한다고요? 돈 있으면 좋죠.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거냐고요? 여러분, 인간이 미래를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대비는 하지만 미래를 완벽하게 준비할 수는 없어요. 미래는 오직 하나님 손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면 가뭄이 와도 풍년을 누릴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전쟁이 나도 평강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어요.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인생에게 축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사람이 열심히 머리 쓰고 주식 투자하고 이것 투자해서 돈 얼마를 벌 수는 있어요. 그러나 행복을 사지는 못해요. 인간이 만드는 축복은 제한적입니다. 한계가 있어요. 완벽한 축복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과 우리 삶과 우리 자녀와 우리 인생의 미래에 완전한 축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죄사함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이 땅에서 내 인생의 의미를 알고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고 내가 왜 사는지를 알고 내가 무엇을 대비하는지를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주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절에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무슨 말이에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날씨를 보고 어느 정도 날씨를 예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먹구름이 엄청 꼈어요. 천둥이 막 쳐요. 그럼 뭐 오는 거예요? 비 오는 거잖아요. 그죠? 아침부터 뭐 구름이 한 점이 없어요. 아침에 왔더니. 그럼 오늘은 그 날씨가 좋겠네. 예측을 한다는 것이죠. 여기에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암흑 속에 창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어느 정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뭐예요? 전조현상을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진이 날 때도 전조현상이 있다고 하잖아요. 과학자들이 완전히 그것을 밝혀내지는 못했지만 많은 곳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지진이 나려고 하면 갑자기 곤충들이 대거 이동한다든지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요. 전조현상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늦가을에도 11월 달에도 날씨가 더울 때가 있어요. 그렇죠? 굉장히 이상기온으로 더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갑자기 늦가을에 11월 한 하순쯤에 갑자기 비가 엄청 내려요. 그럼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아요. 뭐예요? 야, 이제 더위 다 갔다. 내일부터 춥겠네. 그런 말 하죠? 안 해요? 하잖아요. 그럼 정말 추워요, 안 추워요? 정말 춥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전조현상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을 그렇게 어느 정도는 우리가 예측할 수 있도록 그런 전조현상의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엄청나게 축복해 주실 때에도 전조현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뭔지 아세요? 첫 번째가 시험거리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27절 말씀을 보세요. 귀신 들린 딸을 둔 수로보니게 족속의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자기 딸의 치유를 위해서 간절히 간청했어요. 주님, 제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여러분, 사랑하는 딸이 귀신 들려서 죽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다급하지 않은 엄마가 어디 있고 간절하지 않는 엄마가 어디 있겠어요? 예수님을 찾아와서 살려달라고 간청하고 있어요. 그러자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시험거리를 던져주셨어요. 너는 보니까 수로보니게 족속의 여인이구나. 그렇다면 유태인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이방인이라는 뜻인데, 얘야, 하나님 나라의 축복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임하는 것이지 이방인에게는 적용되는 것이 아니야. 너희는 마치 개와 같다. 축복은 자녀에게 주는 것이지 개에게 주는 것이 아니다. 딱 잘라 말하셨어요. 너무 충격적이지 않아요? 지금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딸을 둬서 너무나 다급한 가운데 찾아온 이 여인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개라고 말씀하셨어요. 뭐라고요? 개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거 정말 수치심을 던져주는 말씀 아니에요? 시험거리를 줬잖아요. 만약 여러분이 교회에 왔는데 제가 여러분을 향해서 개구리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시험 들지 않겠어요? 어떻게 목사님이 그럴 수 있느냐고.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개에게는 축복을 안 준다고 하시잖아요. 이거 시험거리예요, 시험거리. 여기에 영적인 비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을 부어줄 때는 항상 먼저 시험거리를 던져주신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5절을 보세요. 똑같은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성경 곳곳에 이런 똑같은 패턴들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작은 동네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때 4명의 사람이 침상에 누워있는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데리러 왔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시험거리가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아무리 방법을 찾아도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었어요. 이게 바로 시험거리예요. 예수님을 만나러 왔는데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참 이상한 일이에요. 여기에는 우리 예수님의 의도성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보통 예수님은 길에서 병자들을 많이 치료하셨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길에서 병자를 치유하셨다면 오픈되어 있으니까 막힌 벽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누워있는 중풍병자를 4명의 사람이 쉽게 데리고 예수님께 접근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작은 집에 들어가셨어요. 거기서 말씀을 선포하세요. 거기서 병자를 치료하세요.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만날 수가 없게 된 것이죠. 시험거리가 생긴 거예요. 이것이 바로 축복의 전조현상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실 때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모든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 축복하시는 게 아니에요. 축복이 임하기 전에는 항상 시험거리가 생깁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반드시 시험거리가 생겨요. 성경 곳곳에 그런 것이 많이 나와요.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앞을 보지 못하는 그 맹인이 예수님께 치유를 간구했어요. 그러나 예수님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디매오가 넘어지면서 넘어지면서 예수님을 쫓아올 때까지 예수님 한마디도 응답하지 않으셨어요. 시험거리를 주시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은 이렇게 시험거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축복이 일어날 때, 치유가 일어날 때, 기도응답이 일어날 때, 길이 열어질 때, 우리 자녀가 변할 때 시험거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 시험거리를 이기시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빠져나왔어요. 이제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집트 왕 파라오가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어요. 어디로 인도하셨냐면 비하히롯 맞은편으로 인도하셨어요. 따라가 봤더니 거기는 가면 안 돼요. 거기는 해변가였습니다. 쉽게 말하면 막다른 골목이었어요.
근데 이집트 군대가 쫓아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변가로 인도하셨어요. 원래 지도를 놓고 보면 북쪽으로 올라가면 아주 평탄한 평지로서 며칠이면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그렇게 편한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밑으로 남쪽으로 몰아서 해변가로 이스라엘 백성을 몰아넣으신 것입니다. 막다른 골목이에요. 시험거리가 생긴 거예요. 그러자 그 상황을 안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네가 우리를 여기로 이끌어내서 나와 우리 처자식이 다 죽게 생겼다. 어떻게 할 거냐? 시험거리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일을 보여주실 때 항상 시험거리를 먼저 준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시험거리가 없을 것이다. 내가 기도했으니까 시험거리가 없을 것이다. 비전이 있으니까 시험거리가 없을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실 때는 반드시 먼저 시험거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홍해바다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실 거예요. 홍해바다를 다시 덮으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했던 이집트 군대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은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될 거예요. 그 전에 시험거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의 전조 현상에는 반드시 시험거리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교회가 부흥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부흥할 때는 시험거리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한 영혼이 예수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도 시험거리가 생겨요. 평생 교회 다니지 않았던 사람이 어느 날 마음 잡고 마음 먹고 교회 오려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접촉사고가 납니다. 교통사고 납니다. 그 전날 평생 오지 않았던 시어머니가 갑자기 방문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시험거리가 생깁니다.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녀의 진로가 열어질 때에도 시험거리가 생깁니다. 육신의 질병이 치유될 때도 시험거리가 생깁니다. 직장에서 승진할 때도 시험거리가 생깁니다. 막혔던 거래가 열릴 때에도 시험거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시험거리가 생길 때에 이 시험거리 때문에 두려워서 무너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험거리에 무너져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고 시험거리에 끌려다니는 사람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시험거리는 오히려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축복의 전조 현상이라는 것을 깨닫고 믿음으로 전진해서 홍해가 갈라지는 은혜를 누리고 중풍병자가 치유되는 은혜를 누리고 귀신이 떠나가는 은혜를 여러분 인생 가운데 누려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